거의 끝났다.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용산 열정도 거리에 위치한 징기스칸 양고기 전문점 야스노야지로입니다. 징기스칸은 일본 북해도의 양고기 구이를 일컫는 말입니다. 또한 열정도는 과거 용산의 뒷골목 낡은 인쇄소 거리를 많은 청년 창업자들이 힘을 합쳐서 활성시킨 좋은 사례의 골목 상권입니다. 현재는 이쪽 근방으로 정말 많은 점포가 각기 다른 종목과 컨셉으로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 요즘 입소문이 자자한 이곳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직사각 형태의 작은 공간에 일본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인테리어를 선택했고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분위기에 바테이블 쪽으로 조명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테이블은 대략 열두 석 정도로 바테이블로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의 스토리도 보이고요. 원산지도 잘 보이는 곳에 깔끔하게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재료가 많이 없어가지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원래 이곳이 요즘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서 꼭 미리 예약을 하고 오는 게 좋은데 이날 따로 예약 없이 평일 저녁에 방문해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웨이팅 끝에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입장을 했을 때 정말 운이 좋게도 이곳의 대표 메뉴 오스스메 세트가 딱 저희 팀까지 커트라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오스스메 세트는 추천 메뉴라는 뜻으로 이곳의 양고기 코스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뉴판은 간단하게 영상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스스메 세트는 인당 삼만 원의 양 생등심, 다음 카타마리 양 생등심, 여기서 카타마리는 덩어리라는 뜻입니다. 다음 양고기 함박 스테이크, 다음 함박 아부리 라이스, 마지막 오차즈케. 오차즈케는 일본 스타일의 녹차밥입니다. 이렇게 몇 가지 코스로 구성되어 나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치미도 한 두 번 정도만 간장에 넣어주세요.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영상처럼 소스는 직원분께서 설명해 주신 뒤에 직접 마늘 다지기를 이용해서 개인 취향으로 만드는 방식이었습니다. 기본 창구성은 피클과 와사비, 소금, 소스 등으로 고기 맛에 집중된 가장 심플한 구성이었습니다. 불판은 징기스칸 스타일의 양고기 전문점에서 대부분 사용하는 무쇠화로에 숯을 활용해서 강력한 화력과 열 보존율이 특징입니다. 연기를 흡수하는 흡기는 상향식 자바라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코스의 첫 번째 메뉴, 양의 등심 굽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원래 양등심은 첫 점만 구워주시고 개인이 구워먹는 시스템인데 직원분께서 이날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라 바쁜 타이밍이 지나서 이럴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구워드린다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기는 간장 찍어 드시거나 와사비 살짝 올려서 소금 찍어 드시는 거예요.
요게 양 등심이었죠?
네네.
예, 양 등심. 소금만 살짝 찍어가지고. 음. 아, 되게 부드럽다. 음. 양 특유 그 향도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제가 양을 이제 일 년 미만 된 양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일 년 미만 된 어린 양으로.
네, 저희
자, 이렇게 해서 간장 찍어서.
뭔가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
음. 어.
이쪽 먹으자. 이거 양고기 먹잖아.
맛있어. 세 번째 점. 이번에는 와사비 살짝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 이렇게. 아, 진짜 부드럽다. 엄청 부드러워요. 음. 대파구이.
어, 어. 일본 느낌을 제대로 그거 한 것 같아.
고기 레어 좋아하시면 지금 이거 드셔도 되세요.
아, 좋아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한번 먹고 그냥 좀 익은 다음 또 먹어볼게요.
네네네.
레어. 어, 진짜 레어인데?
완전 레어 못 먹겠다.
살치살.
양 살치살인데 이렇게 레어로, 레어로 첫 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잘 먹어보세요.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엄청
음.
그런 게 좀 너무 좋아요.
야, 진짜 부드럽다. 음. 어, 소고기보다 부드러운데?
저도 소고기 같아요.
음. 음.
담백한 좀 담백한 소고기.
음. 담백한 소고기.
어.
딱 진짜 그냥 표현 잘했다. 담백한 소고기 같아요. 담백한 소고기. 음.
다음 이제 카타마리 올려드릴게요. 카타마리라고 이제 정어리라는 뜻이에요.
되게 좋아 보여.
어, 고기 봐. 기가 막히네요.
그러게. 진짜 맛, 맛있게 구워주면 딱 봐도 맛있어. 잘 좀 잘 좀 흑백 흑백이다. 얼마나 아름다워.
또 나오는 거야.
이거는 이제 같은 등심인데 이거 찹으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덩어리로 구워가지고. 아우, 부드럽. 거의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 사람들이. 음.
호불호가 있다면은 웰던을 먹는 사람들. 거의 이제 미디움은 나오니까 고기가.
간장 찍어서.
이게 굉장히 유행이네.
음.
아니, 나 먹어봤다니까.
응? 그래?
오차식이라는 것도 고기를 먹어.
차에
오차가 고기잖아.
오차.
우리 할머니가 맨날 보리차 끓일 때 맨날 오차 먹어, 오차 먹잖아. 아, 이렇게 쭉 이렇게 겉으로 다 물밥이야, 물.
양의 어, 어디 살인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어, 요것도 이제 등심입니다.
등심으로.
네.
아,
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느낌 봐.
이게 보시면은 이게 안쪽은 덜 익어 있어요, 지금. 막 미디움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게 있어.
어우, 아, 맛있다. 오, 와, 이거 감동의 맛인데?
와, 이렇게
아, 어휴, 진짜 맛있다. 음, 어, 어, 맛있다.
그리고
맛있다. 살짝 뿌려가지고 한번 먹어.
그걸 보고
음.
위에 치즈 같은데?
음.
세 명이서 구만 원?
네, 요거는 이제 후식 녹차밥이에요, 녹차밥.
실화야?
음, 약간 누룽지 숭늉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누룽지. 음.
보리차가.
음. 여기까지 용산 열정도 거리에 위치한 야스노야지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요즘 이곳이 인기가 많은 이유를 실감할 수 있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했던 식당이었습니다. 또한 인당 삼만 원이라는 양고기 코스 메뉴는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아주 만족했던 구성이었습니다. 양고기 특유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대중적인 요소를 고려했을 때 특유향이 적은 어린 양을 사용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손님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열정도에서 근무하시는 저와 비슷한 나이 또래의 많은 청년분들을 보면서 저도 그 열정과 에너지를 느끼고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열정도에 계시는 많은 청년분들께서 그 자리를 항상 빛내주시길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